샬롬, 저는 한밭대학교의 김요셉 순장입니다. 어, 방학 중인데 안식의 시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방학 중에 친구들과 부산을 갔다 왔는데요. 바다도 보고 아쿠아리움도 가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의 아름다움을 묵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남은 방학 기간이 길지 않은데 영적, 육체적 안식을 통해 다음 학기도 살아갈 힘을 얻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어떤 도움을 구하고 있을까요? 다윗이 보는 상황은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가 없어지며 그들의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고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고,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오라고 말하는데 다윗은 이들을 하나님께서 끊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침묵시키실 것이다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눌려있는 가련한 자들 그리고 탄식하는 가난한 자들을 안전한 곳에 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그 말씀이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다고 찬양하며 거짓말과 아첨 두 마음으로 말하는 이들의 말과 대조시킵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일곱 번 단련한 것 같다라고 표현한 부분을 보니 티조차 없을 정도로 완벽히 순수한 말씀이라는 걸 나타낸 것으로 보여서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안전하게 지키시며 이 세대 곧 비열함이 높임을 받아 날뛰고 있는 악인들로부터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고 확신의 고백을 하며 마무리합니다. 결국 다윗은 말로써 다른 사람을 누르고 탄식하게 하는 이 세대의 악인들로부터 자신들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의 영향력에 먼저 주목했습니다. 본문에서는 악한 말로 다른 사람들이 고통을 받는다 말하지만 반대로 선한 말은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오늘 본문에 나온 악인과 달리 후임을 대할 때에도 동기에게 하듯이 존중하는 사람을 봤습니다. 한 번은 훈련장에서 후임이 샤워장에 들어갔는데 수건은 깜빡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선임이 그 후임 자리로 가서 수건을 가지고 와서 건네주는 모습을 봤습니다. 또 후임이 실수를 했을 때에도 단 한 번도 화를 낸 적이 없었고 괜찮다 말하면서 친절하게 실수를 교정해주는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어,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에는 항상 마음이 참 따뜻해지고 기뻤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 모습을 보니 나보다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말하는지가 그 사람의 본 모습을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어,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는 저에게 주어진 상황에 따라 사랑이 아닌 미지근한 태도로 말했던 때가 몇 있었습니다.
금식 수련회 때 생활순장을 맡게 되었는데 처음에 생활순원들을 잘 격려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점점 배도 고프고 힘도 빠지게 되면서 생활순의 분위기를 주도하기보다 조금씩 소극적으로 변하고 버텨내는 것에 급급했던 제 모습이 떠오르면서 반성하게 됐습니다. 어, 다른 관점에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떠난 세대가 말에 있어 어떤 악함이 있는지, 그리고 그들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반응을 묵상하게 됐습니다. 누군가는 거짓말과 아첨, 그리고 두 마음으로 말하며 자신의 입술은 자기가 주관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것도 군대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어떤 친구가 자기 위에 있는 사람한테는 예의 바르게 대하지만 자기보다 계급이 낮은 사람은 홀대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친구와 함께 대화할 때에는 은근히 자신의 유익을 구하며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이 가는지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자신에게 좋은 것을 쟁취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앞에서는 친하게 잘 지내지만 뒤에서는 험담을 하면서 여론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 그 친구와 함께 어울릴 때 저를 포함한 주변 사람들이 참 많이 힘들어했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그때 저 자신에게는 오늘 말씀이 가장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열함이 높임을 받아 날뛰고 있는 악인들로부터 고통받는 이들을 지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전한 곳에 두실 것이며 결국 그 악인들을 침묵시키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며 일곱 번 단련한 은만큼 순수하고 거짓이 없는 말씀임을 믿고 나아가야겠습니다. 앞으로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됐을 때 제 힘이 아닌 말씀의 생명줄을 붙들고 이겨낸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풍삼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묵상하셨나요? 내 상황, 주변 사람들이 누구인지 상관없이 선한 말로 덕을 세우고 악한 말로 고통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확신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풍삼독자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샬롬!